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 밤 9시 30분, 퇴근후 30분 지쿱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단계가 도대체 뭐예요? <laughs> 왜 사람들이 왜 그렇게 허구한 직업 중에서 다단계를 합니까? 라고 물으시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일단 우리가 하는 일은 좋은 제품을 소비자에게 유통하는 일이죠. 네, 유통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어떤 게 다단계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공장에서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게 소비자에게 오는 동안에 몇 단계를 거치나요? 아주 여러 단계를 거치는 일반 유통이 있어요. 그런 일반 유통이 사실은 다단계식 유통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제품이 필요할 때 공장에 가서 직접 사시나요? 그렇지 않죠? 광고를 보고 또 총판이 있고 도매를 하고 소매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공장에서 10원에 만들어진 제품이 소비자가 한 100원 정도에 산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90원은 도대체 누가 가져가는 거냐? 이거는 공장에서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광고와 유통에서, 광고, 유통, 네, 에서 이렇게 90%의 돈을 가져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금은 이제 대기업들이 이렇게 큰 돈이 되는 이 90%의 돈이 되는 이 광고 유통, 네, 이제 유통시장에 뛰어들었죠. 그래서 이제 대형마트, 홈쇼핑, 인터넷 쇼핑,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면서 총판, 도매, 소매 단계를 확 줄여가지고요. 네, 이걸 인터넷 쇼핑으로 하든지 홈쇼핑으로 하든지 대형 마트에서 하든지, 네, 이렇게 해가지고 유통 과정을 줄였죠. 그러면은 공장에서 10원에 나온 거를 광고를 통해서 소비자들에게 한 뭐 70원, 80원, 네, 이렇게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이제 대기업 유통입니다. 유통 과정을 줄였죠. 네, 사실은 지쿱 유통은요, 그렇게 본다면 절대 다단계가 아니에요. 단단계예요. 단단계. 다시 말하면 직거래란 얘기죠. 직거래. 우리가 제품을 주문하면 누군가가 제품을 사갖고 마진을 붙여서 딜리버리를 이렇게 배달을 해주는 게 아니라 공장에서 만든 제품을 소비자가 바로 핸드폰으로 주문을 하면은 공장에서 직접 오자. 공장에서 직접. 그리고 광고까지 없앴어요. 그러니까 광고비 보통 한 35% 정도 나가는 광고비, 연예인들이나 TV 광고비를 대신 캐시백으로 소비자에게 돌려주면서도 저렴하게 제품을 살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유통, 소비자에게 가격도 할인되고 대신 캐시백도 남들은 뭐 0.1%를 해주고 1%를 해주고 그러는데 우리는 35%를 해줄 수 있는 소비자 이익이 되는 단단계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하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단계가 뭔데? 일반 유통이 다단계야. 지쿱은 단단계야. 단지 지쿱은 수입 면에서 일반 유통은 단단계로만 주는데 우리는 다단계로 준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유통은 우리는 단단계죠? 유통은 단단계인데 수입은 어떤가요? 만약에 총판이 도매를 가져가면은 그 단계에서만 받죠. 도매가 소매로 오면은 그 단계에서만 받는데 실은 우리 비즈니스 중에는 두 가지 종류의 비즈니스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나 혼자만 뛰는 그런 사업이 있고요. 함께 하는 사업이 있는데 어떤 비즈니스가 더 빅 비즈니스일까요? 당연히 여러 사람의 능력과 함께하는 비즈니스가 더 빅 비즈니스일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가 자영업을 한다라고 칠게요. 내가 만약에 치킨을 막 잘 튀겨, 맛있게. 그러면 나 혼자서는 내가 몇 시간을 일할 수 있을까요? 하루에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일해도 나 혼자 쓰면 24시간밖에 쓸 수 없습니다. 이제 그런 거를 우리는 1단계 비즈니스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 혼자만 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것보다도 조금 더 빅 비즈니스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프랜차이즈 같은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그거는 나 혼자 치킨을 튀기는 게 아니에요. 많은 가맹점을 모집합니다. 그러면 나는 본사가 되겠죠. 프랜차이즈에. 그리고 이 많은 분들이 가맹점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가맹점이, 그리고 이 100개의 가맹점에서 나에게 1시간씩 로열티를 준다면은 나는 100시간을 쓸 수 있는 더 큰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오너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자영업자들이 많이 전국에 또는 전 세계에 프랜차이즈를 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는 2단계 비즈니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혼자 치킨을 튀기는 게 아니라 이 가맹점들이 함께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2단계 비즈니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누가 부자가 되나요? 프랜차이즈 본사가 부자가 되지 가맹점은 그렇게 큰 부자가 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 가맹점도 본사처럼 똑같은 권리를 가질 수 있다면 무슨 뜻이에요? 이 가맹점도 가맹점을 낼 수 있어. 여기서 생긴 이익을 이 가맹점이 가져갈 수 있다면 어떨까요? 네, 그게 바로 멀티 레벨 마케팅 다단계 비즈니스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본사인데요. 본사가 많은 가맹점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 가맹점이 또한 본사가 돼서 많은 가맹점을 낼 수 있고 이 가맹점 또한 본사가 되어서 많은 가맹점을 댈 수 있고, 즉 우리는 나로부터 시작하는 멀티 레벨 마케팅, 여러 단계, 특히 지쿱은 몇 단계까지 인정을 해주죠? 무한 단계를 인정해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무한 단계를 인정해주다 보니까 사실은 너무너무너무 수입이 커지게 되죠. 그래서 후원수당에 상한선을 둬서 후원수당은 한 달에 8천만 원에서, 네, 8천만 원에서 이제 한 1억 정도로 후원수당을 상한선을 둔 거가 이게 무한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정말 너무 많은 수입을 혼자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상한선을 둔 거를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다단계가 뭐야? 우리가 유통에서는 단단계야. 그런데 우리가 이 비즈니스 면에서는 이게 내가 한 수입만 주는 게 아니라 많은 단계에서 일어난 모든 수입, 네, 이 사람이 일어난 매출도 나한테 오는 거고, 그쵸? 여기서 일어난 매출도 나한테 오는 거고, 여기서 일어난 매출도 나한테 오는 거고, 네, 이렇게 수입에 있어서는 우리가 다단계로 주는 것이 이제 멀티레벨 마케팅, 네트워크 마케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의 사업이 있죠. 나만 혼자 성공하는 사업이 있고 다 함께, 나와 함께 했던 모든 분들과 함께 성공하는 사업이 있는데요. 참 우리는 이런 사업을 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죠? 우리는 다 함께, 함께 잘 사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 회사의 정기구독 시뮬레이션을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요, 지금까지 제가 1주차부터 쭉 오면서 지쿱의 화장품, 또 생활용품, 또 건강식품, 또 여러 가지 다이어트 제품, 탈모 라인, 뭐 이런 제품들이 너무너무 가성비가 좋고 친환경이고 이 성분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내 효과가 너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지쿱 제품을 마트 체인지를 안 할 이유는 없다는 거죠. 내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또한 알뜰한 소비를 위해서, 게다가 지쿱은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사회적 기업을 모기업으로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4주에 한 12만 원 정도 이제 저희가 포인트, 우리 보상 플랜에서 BB 배웠죠. 50BB, 약 12만 원. 제품마다 이제 BB가 있는데 BB가 좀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고, 그래서 뭐 12만 원이 될 수도 있고 11만 원이 될 수도 있고 13만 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약 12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가 지쿱 마트로 4주에 50BB 마트 체인지 한다. 마트 체인지. 마트 체인지를 내가 했어요. 하고 나니까 너무 좋아. 제품이. 와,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화장품 5종 세트가 99,000원밖에 하지 않아? 어떻게 종합 비타민이 한 달치가 7,000원 정도밖에 하지 않아? MSM 정말 너무 좋네? 뭐 이렇게 내가 쓰고 나서 너무 좋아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두 명에게 한번 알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이 일이 일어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이제 제가 50BB를 썼어요. 지쿱에서. 네, 화장품도 쓰고 건강식품도 먹고 뭐 프로바이오틱스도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가장 사랑하는 네, 우리 가족, 네, 우리 엄마와 그 다음에 가장 친한 친구에게 제가 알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여기는 엄마라고 칠게요. 여기는 제일 친한 친구. 이런 분에게 꼭 알려줘야 되겠죠? 그랬는데 우리 엄마도 드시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전에 홍삼 드셨는데 어머, 홍삼보다 CK를 드시고 너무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방송에도 보니까 뭐 흡수율 면에서 뭐 비교가 불가하죠. 그러다가 보니까 엄마도 가장 친한 엄마, 친구, 또 우리 이모 이렇게 두 명을 소개할 수 있죠. 또 이 친구도 가장 친한 자기 엄마, 또 자기 동생 이렇게 소개할 수 있을 거예요. 누구나 첫 번째 마트 체인지한다, 두 번째 두 명 소개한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내 밑에 두 명이 있었지만은 그 다음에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일어났다고 가정해 볼게요. 엄마가 그 다음 달에 또 다른 내 이모하고 가장 친한 친구, 또 여기도 친구 엄마랑 또 친구하고 또 가장 또 가까운 언니랑 이렇게 소개를 했다라고 했을 때 내 산하는 두 명에서 네, 여기는 이제 2월 달에는 네 명의 신규가 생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분도 만약에 두 명이 생겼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세 번째 달에는 8명의 신규가 생기죠. 하지만 전체 다 합하면 몇 명이에요? 둘, 넷, 여섯, 일곱, 여기 14명 이렇게 생기는 거지만은 일단은 3월 달에 신규로 8명이 생기고 그분들이 본인이 쓰고 2명을 소개한다면 그 다음 달에는 16명의 신규가 생기고요. 그 다음 달에는 2명씩 하니까 32명, 64명, 128명, 256명, 512명, 1024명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10개월 동안 썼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2명을 소개한 거죠. 4주에 약 한 달에 12만 원 정도 썼으니까요. 네, 그렇게 되면은 저희는 후원수당이라는 걸 줍니다. 후원수당은 소실적 BB의 12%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자, 소실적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는 2명이지만 실제로 소실적은 몇 명이 돼요? 1명이죠. 그럼 50BB 곱하기 1명. 그 다음에 1,000원을 곱해야죠. 1,000원에다가 이제 12%를 곱하면은 나의 후원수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2명이지만 첫 달에는 2 빼기 1이 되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 달에는 여기는 4명이지만 전체 소실적은 모두 몇 명이에요? 3명이니까 4 빼기 1이 소실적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는 8명이에요. 소실적은 몇 명이냐면은 8 빼기 1이 소실적이에요. 그 다음에는 네, 16명이죠. 소실적은 몇 명일까요? 16 빼기 1, 15명이 소실적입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1024명이면 소실적은 몇 명일까요? 1024명 빼기 1 하면은 1023명이 네, 이제 이 제품을 쓰게 되고 약 이제 50BB를 하면은요, 약 5만 BB가 됩니다. 5만 BB면 계산을 어떻게 하나요? 5만에다가 곱하기 1000을 하죠? 그럼 5천만 원이죠. 여기에 12%. 5천만 원에 12%면 얼마죠? 네, 바로 600만 원입니다. 600만 원. 네, 후원 수당이 600만 원이 되는 거죠. 내가 쓴 건 얼마라고 했죠? 내가 쓴 거는 한 달에 12만 원 썼으니까 10달 동안 썼다면 120만 원을 썼겠죠. 그리고 2명 소개한 거예요. 근데 내가 받는 후원 수당은 얼마죠? 600만 원입니다. 네, 이 600만 원이 내가 계속해서 마트 체인지하고 2명 소개한 것이 이게 반복된다면은 600만 원이 이 한 번만 나올까요? 계속 나올까요? 계속 나오겠죠? 600만 원만 나올까요? 그 이상 나올까요? 그 이상도 나올 수 있겠죠? 네, 하지만 요 내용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런 조건, 모두 다 마트 체인지에서 4주에 50BB를 썼다는 조건, 두 번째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2명을 소개했다는 조건을 맞췄을 때 후원수당 600만 원이 나오는 네, 그런 시뮬레이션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2명, 4명, 8명, 16명 이렇게 늘어날 때마다 내가 수입이 6,000원, 18,000원, 42,000원, 90,000원, 186,000원 이렇게 넘어가면서 결국은 600만 원이 나오게 되는데요. 요때만 되면은 이제 내가 한 달에 12만 원 쓰는 거는 이제 받은 돈에서 계속 쓰겠죠. 그쵸? 우리가 불과 정말 몇 개월 정도만 내가 필요한 거를 지쿱마트에서 이제 쓰고 2명 소개한 것이 복제됐을 때 그 다음부터는 내가 지쿱에서 받은 돈으로 좋은 제품을 거의 공짜로 쓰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렇게 내가 쓰는 거는 공짜다. 그쵸? 그럴 뿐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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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입이 이렇게 늘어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600만 원이라는 연금소득을 받는다면 우리는 도대체 건물로 따진다면 얼마짜리 건물을 사야지 600만 원의 임대료가 나올까요? 한 20억? 30억? 네, 그 정도 돼야지 600만 원의 임대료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건물주는 고액의 투자금이 들어가야 되고 임대료를 또 받으려고 계속 건물마다 받는 시스템을 만들어놔야 되겠죠. 그리고 유지 보수 및 시설 관리도 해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죠. 리모델링도 해야 되죠. 그러다가 또 이렇게 방이 나갔는데 채워지지 않으면 공실 위험도 있죠. 보통 20억에서 30억짜리를 자기 돈으로 이런 빌딩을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 대출을 끼고 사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대출 이자에 대한 그런 위험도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직구마트는 어때요? 내가 투자한 게 뭐 있어요? 투자한 거 없습니다. 단지 마트 체인지만 한 거예요. 마트 체인지. 다른 데서 아무 생각 없이 이마트 저마트 쓰던 거를 이제 직구마트로 바꾼 거잖아요. 그리고 또 심지어 지금 오신 많은 분들처럼 지금 하는 일을 하면서도 추가 수입으로도 가능하고요. 이게 온라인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장소, 시간 구애 없이 무한 확장도 가능하고요. 글로벌 비즈니스까지 가능하고 재고, 회계, 인사, 세무 부담 없이 점포 없이 경험 없이 평생 연금소득이 되고 상속까지 될 수 있는 게 직구마트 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차피 소비할 거면 굳이 일반 마트에서 소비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렇게 직구마트가 좋은데요. 직구마트는 내 마트잖아요. 돈을 나한테 주잖아요. 그렇죠? 일반 마트는 어때요? 다 주인이 따로 있잖아요. 그리고 일반 마트에서는 일반 제품을 판매하지만 직구마트는 어때요? 정말 믿고 신뢰하고 쓸 수 있는 친환경 고기능성 최저가를 지향하는 그런 마트죠. 내가 직구마트에서 소비를 하면은 나의 소득으로 연결되는 거죠. 예, 다른 데서 소비를 하면 어떻게 돼요? 소비는 그냥 지출로 끝나는 거죠. 지금까지 계속 지출만 했지 소비하면서 돈 버셨었나요? 이제 직구마트로 체인지하면서 나의 소비가 소득으로 연결되도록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내가 일반 마트에다 다른 사람을 소개하면 그 회사만 이익이죠. 내가 맛집에다가 누구 너무 맛있다고 소개하면 어때요? 그 맛집이 이익이겠죠? 나한테 오는 게 뭐 있나요? 별로 없어요. 하지만 정말 직구마트에 누군가를 소개하면은 나의 이익이 극대화되고 내 사업이 점점 번창하는 거죠. 소득 기간은 어떤가요? 일반 마트는 일할 때만 지급을 하지만 직구마트는 평생 내가 일을 하지 못해도 내 산하, 내가 모르는 사람, 모르는 나라, 가보지도 않은 나라에서 나온 무한 단계의 수입이 평생 연금 소득으로 이어지고 상속까지 이어지는 것이 직구마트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자본주의 미래를 본다 하더라도요. 계속 대형마트 이런 것만 이용을 하다가 보면은 자본이 한 곳으로 다 쏠리면서 부의 독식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노동이 자본을 이길 수가 없죠. 옛날에는 다 같이 삽으로 땅을 팠는데 여기서 돈을 너무 많이 벌고 많은 돈이 여기로 가니까 여기서는 포크레인을 사겠죠. 포크레인하고 삽하고 경쟁이 됩니까? 예를 들면 이마트하고 구멍가게랑 경쟁이 되나요? 이제 그러다가 보면은 모두 다 대형마트로 가다가 보면은 대형마트에서는 포크레인이 한 대였는데 포크레인을 10대를 가지게 되고 100대를 가지게 되면은 삽으로 땅을 파는 사람은 점점 더 빈민 이런 그 계층으로 하락하게 된다. 이제 이런 내용이 이제 자본주의의 미래에 나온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지쿱마트는 어떤가요? 부의 분배, 기회의 분배, 함께 잘 사는 세상, 누구나 조건 없이 돈 없고 점포 없어도 함께 내가 하는 소비 가지고 얼마든지 기회를 함께 할 수 있고, 네, 부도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에서 내가 두 명을 소개했고 엄마하고 또 친구를 소개했는데 또 두 명 소개해서 내가 만약에 600만 원을 받는다면, 네, 이 엄마하고 친구는 얼마를 받을까요? 300만 원을 받겠죠. 그러면 그 밑에 네 분은 얼마를 받을까요? 150만 원을 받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나는 올라가고 이분이 또 그 다음 단계로 누구나 다 함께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네, 그런 비즈니스가 지쿱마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주변에서 불법 피라미드, 불법 다단계하고 구분하는 방법 정도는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우리나라에서 아주 구분을 해놨죠. 직접 판매 공제조합과 특수 판매 공제조합에 가입이 돼 있는 회사는 합법입니다. 합법. 가입이 안 돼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 불법입니다. 합법과 불법은 여기에서 딱 구분이 되고요. 이 합법적인 회사는 어디에 가보면 알 수 있어요? 공정거래위원회 사이트에서 정보 공개에서 보시면은 이 합법적인 회사는 이름이 다 적혀 있어요. 어떤 회사, 어떤 회사 이렇게. 여기에 적혀 있지 않는 회사는 다 불법이다. 이 합법적인 회사가 되려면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수당률은 매출의 35%까지만 지급을 해야지 어떤 회사는 우리 회사는 90%죠. 이러죠? 일단 불법입니다. 불법. 그쵸? 우리 회사는 80%, 70% 불법입니다. 그거는 우리 회사는 불법이야, 불법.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여기 보면은 합법적인 회사가 되려면은 매출의 35%까지만 수당으로 제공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유형의 상품만 가능해요. 유형. 그래서 금융, 뭐 여기에다가 얼마를 투자하면은 뭐 매주 얼마씩 뽑아줘, 매일 얼마씩 돈이 나와, 막 이런 거 있죠. 매달 뭐 15%의 이익을 줘, 이런 거 있죠. 이런 금융, 코인, 여행, 보험, 네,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 다 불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 개의 물품 가격이 160만 원을 넘으면은 또 불법입니다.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있는 모든 제품은 160만 원 이하죠. 그래서 만약에 지쿱 같은 경우에는 G커넥트에서는 좀 저희 그 포인트 마켓에서 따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고, 지쿱에서 판매하는 거는 모두 160만 원 이하인 것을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본금은 최소 5억이어야 돼요. 이게 되지 않아서 또 이렇게 불법적인 회사를 만드는 회사도 있고요. 반품은 이 합법적인 회사는 무조건 3개월까지는 다 반품을 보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제일 중요한 거, 이 공제금 납부. 그래서 제품이 판매되면 회사의 신용도 등급에 따라서 이 공제 담보율을 기준으로 해서 반품 기간까지 맡겨놔야 돼요. 우리가 매출이 만약에 1,000억이 있었어. 그러면 이 1,000억에 대해서 회사의 신용 등급에 따라서 몇 프로를 맡겨놓는지가 결정되거든요. 그거를 맡겨놓을 수 있는 그런 재력, 그래야지만 이 소비자 보호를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사업자도 보호를 할 수 있고 지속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이 갖춰진 회사가 합법이고, 이렇게 합법적인 회사는 공정거래위원회에 전부 다 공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없는 회사는 불법이다라고 보시면 구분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중에서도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다단계는 하지 마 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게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 중에서도 직급 마케팅, 그래서 계속 이 직급에 베팅을 하게 하고 센터, 그래서 이게 무점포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센터를 내게 하고 센터마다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제품을 쌓아놓게 하고 계단식 마케팅이라고 해가지고 한 요쯤 걸리면은 밑에 거를 주고 전부 다 fresh out을 시키니까 계단에 걸린, 중간에 걸린 이 부분을 계속 매출을 치게 만드는 그런 사재기형 마케팅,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야, 다단계 하지 마, 다단계 하면은 다 집에 물건만 쌓인대, 막 누구는 얼마 뭐 저기 빚졌대, 뭐 누구는 집 팔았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다 이런 병폐 때문입니다. 블랙 마케팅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에 열리지도 않은 그런 해외에서 불법적으로 사업자들을 보내갖고 마케팅을 시키는 이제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해서 수당을 준다는 이유로 다른 데서 10만 원이면 살 제품을 막 40만 원에 팔고 막 60만 원에 팔고 막 비싸게 팔아가지고 수당을 주는 회사가 많죠. 여러분, 예를 들면은 10,000원짜리를 어차피 내가 10,000원에 살 수 있는 거를 10,000원이나 9,000원이나 그냥 10,000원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상식적인 가격에 팔면서 35%를 주는 그런 정상적인 회사가 상식적인 그런 유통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10,000원이면 사는 제품을 예를 들어서 이거를 10만 원에 팔아. 그래 놓고 수당은 70%를 준대. 70%. 나는 원래 10,000원이면 쓸 수 있는 거를 내가 수당을 다 받는다 하더라도 7만 원 받는 거잖아요. 사긴 얼마에 사고 10만 원에 사고 지금 이렇게 해갖고 현혹시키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쿱처럼 가성비 좋은, 정말 내가 돈과 상관없이 이 제품을 쓸 수 있는 소비자들을 많이 모을 수 있는, 그래서 소비자 재구매로 연결될 수 있는 이제 그런 회사가 정말 좋은 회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10만 원어치 내가 돈 내고 7만 원 받은들 나는 어차피 10,000원에 살 수 있는 거를 아무 의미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과도한 가입비, 유지비, 판권 마케팅. 그래서 어느 직급에 가기 위해서는 내가 내 몸값이 예를 들면은 뭐 몇백만 원을 해야지 되고 700만 원을 해야 되고 뭐 몇천만 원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정말 많은 피해를 줬던 것도 사실이고, 이렇게 오너 리스크, 오너가 과도한 욕심 때문에 사업자들을 이용하는 이런 것들도 많이 있었죠. 네, 그런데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의 병폐를 모두 없앤 회사, 네, 그게 바로 공정 플랫폼 지쿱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35%라고 하더라도 다른 데보다 좀 더 많이 느껴지는 거는 다른 데는 이 35% 안에 센터피나 여행이나 이런 것들이 막 많이 들어있어요. 뭐 선물 주고 뭐 사무실 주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35%를 주고도 이제 이익이 생기면은 그 이익은 다 주주나 이제 오너들, 경영진들이 가져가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지쿱은 35%를 거의 다 현금으로 풀어주고, 그리고 나서도 만약에 이익이 생기면은 이익의 대부분을 지쿠퍼들을 위해서 투자하는 정말 네트워커를 위한 회사, 네, 그 회사가 지쿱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빈털털이라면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찾아 일할 것이다. 그랬죠? 그 바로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가 지쿱이다 라는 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파이프라인 하나를 구축하는 것은 월급 봉투 1,000개를 얻는 것과 같다. 우리 연금소득이 그만큼 네, 가치가 있다는 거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네, 지쿱을 통해서 나중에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네, 그런 좋은 멋진 파이프라인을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실제로 미국 백만장자 탄생 직업군 순위를 보면은 6년간 500만 명의 백만장자 탄생 분야 통계를 보면은 네트워크 마케팅 종사자가 어떤 데보다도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최초로 소비자 협동조합형, 그렇죠? 전 세계로 나가는 협동조합, 그래서 글로벌의 G와 cooperative의 쿱을 따서 이런 많은 소비자들이 곧 주인인, 그렇죠? 지쿠퍼가 곧 주인인 그런 전 세계 유일한 협동조합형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참 좋은 회사가 지쿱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네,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다단계가 뭔지 우리 정확하게 잘 알아봤습니다. 그렇죠? 네, 다른 사람한테도 잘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 <laughs> 그러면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laughs> 네, 좋은 저녁 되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편안한 밤 되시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내일 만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침에 못 오시는 분들은 아침에 뵐게요.
수고하세요.
네.
네.